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다윗의 자손이시며 아브라함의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았으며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았다. 유다는 타마르에게서 페레츠와 제라를 낳고 페레츠는 헤츠론을 낳았으며 헤츠론은 람을 낳았다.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하손을 낳았으며 나하손은 살몬을 낳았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즈를 낳고 보아즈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 오벳은 이사이를 낳고 이사이는 다윗 임금을 낳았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하브암을 낳았으며 르하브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삽을 낳았다. 아삽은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여호람을 낳았으며 여호람은 웃지야를 낳았다. 웃지야는 요탐을 낳고 요탐은 아하즈를 낳았으며 아하즈는 히즈키야를 낳았다. 히즈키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았으며 아몬은 요시야를 낳았다. 요시야는 바빌론 유배 때의 여호야킨과 그 동생들을 낳았다. 바빌론 유배 후에 요아킨은 스알티엘을 낳고 스알티엘은 주룹바벨을 낳았다. 주룹바벨은 아비옷을 낳고 아비옷은 엘야킴을 낳았으며 엘야킴은 아조르를 낳았다. 아조르는 차독을 낳고 차독은 야킴을 낳았으며 아킴은 엘리웃을 낳았다. 엘리웃은 엘아자르를 낳고 엘아자르는 마탄을 낳았으며 마탄은 야곱을 낳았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그리하여 이 모든 세대의 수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십사 대이고 다윗부터 바빌론 유배까지가 십사 대이며 바빌론 유배부터 그리스도까지가 십사 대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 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아내를 맞아들였다. 그러나 아내가 아들을 낳을 때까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그리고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미사를 시작하면서 불렀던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쩌면 이 해는 고요한 그 분위기에서 이 성탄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불가항력적인 어떤 외적인 환경에서 우리는 지금 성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요한 밤이죠, 그죠? 예, 미사에 참여하고 싶어도 참여하지 못하는 이 지경에 이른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느님께서는 다시금 우리 가운데 예수님의 그 성탄의 기쁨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전하시고자 어김없이 우리 가운데 태어나셨습니다. 우리가 십이월을 시작하면서 여느 때 같으면 캐롤송이나 또 거리마다 인산인해를 이루면서 어, 그 말 그대로 성탄의 분위기가 나는 것 같지만 올해는 그와는 너무나도 정반대의 분위기가 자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 대림 시기를 지내고 오늘 우리 가운데 태어나신 그 예수님의 성탄을 만끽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이 대림 시기의 사주간을 지내면서 대림 일주일 다시금 깨어 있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담으면서 우리는 이 대림 시기를 지냈습니다. 대림 이주일을 통해서 세례자 요한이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하면서 다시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지상에서의 사명을 다시금 바라보면서 또한 대림 삼주일에 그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그 세례자 요한의 그 메시지에 우리는 다시금 이 새로운 한 해 이 전례력을 지내면서 새로운 삶, 회개의 삶을 살아보리라고 나름대로의 다짐을 하였을 것입니다. 더불어서 지난 주의 그 대림 사주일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한 그 대천사의 그 아렘에 마리아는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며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대림 시기의 그 의미를 과거의 첫 번째 오심, 그것을 다시금 바라보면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기다려야 되고 준비해야 되고 깨어있음의 그 오심은 바로 두 번째 오심을 우리는 기다려야 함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주님 성탄 대축일 전야 미사의 봉기도문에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구원을 기다리는 저희에게 해마다 기쁨을 주시니 저희를 구원하러 오시는 성자를 기꺼이 맞이하여 심판하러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두려움 없이 배우게 하소서. 여러분들, 우리 교회에서 이 성탄의 의미는 바로 오늘 우리가 기도하였던 이 봉기도문에 저희를 구원하러 오시는 성자를 기꺼이 맞이하여, 이것은 어쩌면 첫 번째 오신 그 예수님을 맞이했던 그 이들과 함께 우리는 성자를 맞이할 뿐만 아니라 심판하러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두려움 없이 배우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것은 첫 번째 오심이 아니라 두 번째 오시는, 그래서 우리가 대림 감사송 일에 그 두 번째 오실 때는 첫 번째 비천한 인간의 육신을 취하여 오신 그 예수님과 달리 영광 중에 우리에게 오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 두 번째 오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상급을 주실 것이니 그 약속을 기다리고 깨어있는 이들은 그 상급을 받게 될 것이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내는 이 성탄의 기쁨은 이천 년 전 그 마구간에 태어나신 그 예수님의 성탄과 더불어서 오늘 우리에게 마태오 복음사가는 족보의 말씀을 우리에게 건네주십니다. 원래 짧은 독서를 하면은 이 족보를 생략하고 그냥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그 복음만 읽어도 되는데, 왜 제가 이 긴 복음을 읽었냐 하면은 이 마태오 복음사가가 예수님의 그 탄생까지 아브라함으로부터 엮어진 그 족보에는 나름대로의 분류를 하였다는 거예요. 바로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바로 예수님께서는 사십이 대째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아브라함으로부터. 근데 이 마태오복음사가는 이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이 사십이 대를 세 번, 세, 세 시대로 이렇게 나누었어요. 아브라함으로부터 해서 다윗까지. 이것을 첫 번째, 두 번째 시기를 바로 다윗부터 유배까지, 또 그리고 유배 후에 바로 그리스도까지. 이것이 바로 마태오복음사가의 그 편집에 의해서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여러 인물들을 나열하면서 이 세 시대를 또 분류하였다는 거예요. 저는 이 우리가 들었던 이 족보는 바로 첫 번째 오심의 그 족보죠. 그리고 바로 예수님이 탄생을 통해서 이 족보는 어떻게 돼요? 어떻게 보면 끝을 맺었죠. 예수님이 이렇게 태어나셨다는 거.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바로 예수님의 이 족보에 예수님이 탄생하신 후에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 예수님은 결혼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자식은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 예수님의 족보는 끝을 맺었지만 우리에게 이 족보는 또 다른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태복음 사가가 이 사십이 대째를 분류했던 이 세 시대를 우리 나름대로 이 첫 번째 오실 때 이 족보가 우리도 역시 아브라함과 그 후손으로 하나님의 자비의 후손으로서 바로 두 번째 오실 그 예수님을 맞이하기까지 우리는 또 다른 이 족보의 그, 어, 후손으로서 우리는 다시금 이 복음으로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왜 마태복음 사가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또 다윗부터 유배 시기까지, 또 유배 후에 바로 그리스도까지, 이것이 첫 번째 오심이라면 두 번째 오심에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로서 우리는 이 세 시대를 각자의 신앙의 여정에 빗대어 보자면 바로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부르듯이 우리들도 각자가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새의 아들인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 봉책하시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다윗 왕으로 들어세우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많은 이들 중에 나를 선택하셔서 당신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왕다운 그 백성의 그 반열에 우리를 다시금 들어 올리시는 그러한 삶의 시기가 우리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의 이 시기는 어쩌면 하나님의 축복의 시기인 동시에 그 중간에 탈출기를 통해서 바로 그 에집트 땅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탈출시키시는 그 과정을 겪게 됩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를 탈출시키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바로 다윗을 마음에 드는 자로 다시금 들어 올리셨듯이 우리 각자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으로 우리에게 그 영예와 영광의 후손임을 우리에게 다시금 각인시키시는 또 다른 그 왕좌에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 백성답게 진정으로 나의 존재감을 느끼지 못하고 물에 물 탄 듯 그냥 그러, 그러한 삶을 살았던 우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신앙의 내버려둠이라고 할까? 왜냐? 철이 들기 전까지, 스스로 자식, 자기가 그 아래서 깨어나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냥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자비를 깨닫지 못하는 그 시기가 우리 각자에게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어쩌면 내 중심적으로 내 마음대로 살았던 그러한 삶이 어떻게 보면 다윗으로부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의 계약 공동체를 굳건히 들어 올리셨을 뿐만 아니라, 그러나 다윗 이후에 솔로몬 아들을 통해서 르하밤과 여로보암을 통해 왕국이 갈리듯이 우리들도 이 생에 살면서 주일날 성당에 왔다 갔다는 하지만 세속에서 빛과 소금으로서의 제구실을 못하고 양쪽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삶이 열왕기에 북이스라엘의 또 남유다의 그런 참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다윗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올리셨지만 또다시 타락해버리는 그 시기가 또한 나의 삶에 있어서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어떤 이들은 병을 얻기도 하고 또 세상에 실패도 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역경에 봉착하게 되는 그러한 과정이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매를 들 수밖에 없는 유배 시기를 하나님께서는 또 마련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언자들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이 유배의 칠십 년이라는 이 시기, 이것은 어쩌면 신앙으로서 거듭 태어나기 위한, 영적으로 성숙하기 위한 담금질의 시기이기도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첫 번째 오시기까지 그러한 새 시대를 마태오 복음사가가 편집을 했다면, 우리가 두 번째 오실 그 예수님을 맞이하기까지 우리도 또한 이 새 시대의 영적인 시기를 우리는 거슬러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는 어떤 이들은 바로 그 유배를 맞이하고 유배의 시기를 또 견딘 이들이 있고, 아직까지 그 두 번째 시기에 허우적거리는 그러한 영혼들도 있을 것이고, 그러나 진정으로 이 유배 시기를 통하여 다시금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온 이들은 성벽을 재건하고 예루살렘 그 성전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그러한 삶을 또한 살아갔듯이 우리에게 있어서도 진정으로 두 번째 오실 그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오늘 마태오 복음사가를 통해서 들려준 이 족보는 과거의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요 또한 미래의 두 번째 오실 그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한 하느님의 자손으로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의 또 다른 우리는 족보사를 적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의 그 자비의 역사하심에 자비를 입고 이제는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그러한 어리석은 것을 되풀이하지 않고 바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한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우리는 굳굳이 나아가고 살아가야 하도록 하느님께서는 오늘 당신 아들의 그 탄생의 기쁨을 이 고요한 가운데 나의 존재됨을 다시금 깨달을 때 테살로니가 일서 삼 장 십삼 절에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그분 앞에 흠없고 거룩한 자로 나설 수 있도록 준비하십시오 라고 하신 그 말씀을 우리는 오늘 아기 예수님 앞에 다시금 재다짐하며 나의 존재됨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이 대림 시기를 지내면서 우리가 대림 사주간에 계속 등장하는 그 세례자 요한을 바라보았습니다. 어쩌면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관계를 특히 루카복음사가는 루카복음 일 장과 이 장에 통해서 세례자 요한의 잉태와 또 출산, 더불어서 예수님의 그 잉태와 출산에 대해서 대비적으로 그 복음사가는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승에 가면은 세례자 요한이 육 개월여 먼저 엘리자벳의 그 태에 잉태되었고 육 개월 후에 예수님이 태어났죠. 그래서 우리가 일 년 전례력을 보면 유월 이십오일이 세례자 요한 탄생 기념일이죠. 그리고 육 개월 후인 십이월 이십오일이 예수님 성탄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쩌면 역사적으로 보자면 이 생물학적인 차원에서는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보다 육 개월 전에 출생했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생물학적인 견지에 있어서의 우리의 해석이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이 탄생이라는 것이 바로 세례자 요한에게 있어서는 모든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태어났지만 바로 세례자 요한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으로 모든 삶이 질서지어졌다는 거예요. 이것은 또 다른 영적인 삶의 위계가 질서지어졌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생물학적으로는 예수님보다 육 개월 전에 태어났지만 영적으로 아니면 삶의 모든 존재 근거는 바로 예수님의 탄생으로부터 이 세례자 요한의 삶이 질서지어졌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오늘 예수님의 이 탄생이 그냥 과거에 한낱 있었던 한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건은, 이 탄생은 바로 나의 존재를 다시금 규정짓는 결정적인 사건이라는 것이죠. 왜? 우리는 주민등록증에 여기에 이천 년 후에 태어난 우리 친구도 있지만은 보통 천구백 땡땡년에 태어났잖아요. 이것이 누구로부터 연유되어서 우리가 생일이 규정됩니까? 바로 예수님의 그 이 세상에 오심, 비씨와 에이디의 그 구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세상에 오심이라면 나 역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탄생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연장선 안에서의 일치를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성탄을 기념하는 것으로 머무르지 않고 바로 예수님의 생명이 있었기에, 이 땅에 바로 예수님의 생명이 탄생되었기에 나의 생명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서 예수님의 그 탄생은 이천 년 전 탄생이었지만 바로 에페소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에 창세 이전부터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미리 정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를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으로 미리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들었던 첫 번째 오심의 그 나열되었던 그 족보에 등장한 모든 그 후손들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분의 성도로서 후손으로서 또한 부르심을 받았음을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앞에 기념하면서 우리 자신을 다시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그냥 한갓 캐롤송과 더불어 그냥 스쳐가는 예수님의 탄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성탄을 통하여 다시금 재정립이 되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그 방향을 다시금 밝혀주실 예수님의 빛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목적을 하고 있는 영원한 삶을 위해서 우리의 여정은 다시 시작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 우리가 기도하였던 저희를 구원하러 오시는 성자를 기꺼이 맞이하여 심판하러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두려움 없이 배우게 하소서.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족보의 바로 후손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백성이며 빛의 자녀이며 우리는 바로 또 다른 예수 그리스도인 예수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오늘 이 밤 이 전례에 참여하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안에 감추어진 나의 본 모습을 바라보도록 합시다. 나의 본 모습은 지금 어떤 모습인지, 나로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것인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간다면 바로 창세 이전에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그 존재로 하나님은 이 성탄의 축복을 통하여 나를 다시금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나를 다시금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실 것입니다. 더불어서 이 혼탁한 이 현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사도로서 우리를 다시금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느 때보다도 너무나 성탄의 분위기에 걸맞지 않는 오늘을 지내면서 진정으로 예수님의 그 성탄의 의미를 깨닫는 오늘 이 거룩한 밤이 될 수 있도록 다시금 우리 가운데 태어나신 그 존재 자체이신 자비 자체이신 예수님께 의탁의 삶을 살아갈 것을 다시금 다짐해 보도록 합시다.